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수진1구역 7월에 상당히 많은 거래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 10건 이상 거래가 된 것 같고요. 이렇게 시장 상황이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소개드리는 매물도 빨리빨리 알려드릴 수 있도록 오늘 하루만도 벌써 몇 개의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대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형 다가구. 어느 정도 대형이냐? 대지가 39.39평, 통상 성남에 19평 정도 되는 거에 2배 정도 되죠. 두 필지라고 얘기를 하죠. 실제 필지는 하나인데 두 필지 면적에 해당된다 그래서 두 필지분이라고 성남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대지는 큰데 건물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39.64평, 그냥 2층 건물입니다. 매도 희망가 11억입니다. 그런데 개별주택 가격이 5억 5,400이니까 개별주택 가격의 2배가 조금 안 되는 금액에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추정되는 프리미엄이 1억이 되지 않습니다. 6,600만 원 정도 제 계산으로는 구역 내 거의 최저 수준입니다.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금년에 2개 정도가 이미 거래가 돼버렸죠. 이제 마이너스 프리미엄은 존재하지 않고요. 이 물건이 거의 두 번째로 적은 프리미엄이 붙은 물건으로 보입니다. 임대차 보증금 많이 들어있습니다. 보증금 4억에 월세 10만원요. 그래서 현금 7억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5억 5,400만원, 금년도 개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81만 3천원입니다. 위치가 보통 좋다 그러죠. 수진역에서 가깝지 않은데도 위치가 좋다 그럽니다. 왜냐? 이 라인이 태평역에서 과거 성남시청, 현재 성남의료원 가는 길이 수정로인데 여기가 성남의 중심지죠, 사실은. 그래서 대부분의 버스 노선이 이 수정로를 통과하고요. 수정로 부근에 있는 곳을 위치 좋다고 합니다. 수진역 부근보다도요. 그래서 수정로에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39평 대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2층 집이기 때문에 1+1에 큰 게 되질 않아요. 59 플러스 59나 혹은 84 플러스 39가 되는데요. 위치는 수진 1동 400번지 됩니다. 지상 2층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대지 39.39평으로 크고요. 건물 131.04여서 59 플러스 59 정도에 만족해야 됩니다. 거실 기준으로 동향이고요. 주택이 좀 오래됐습니다. 1983년에 지어서 현재 부분 리모델링에 들어가 있습니다. 매도 희망 가격이 11억인데 평당 2,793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 평당 한 3,400만원 정도에 거래되죠. 지금 3,500만원. 보증금 4억이 있어서 현금 투자 금액은 7억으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5억 5,400만원과 개별주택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81만 3천원을 감안하면 내년도에 있을 감정평가액이 10억 3,400만원 정도로 예상되고요. 그렇다면 11억에 산다면 초기 프리미엄 6,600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물건으로 104제곱미터 아파트 뭐 신청하면 당연히 뭐 되고요. 이때는 환급금 3억 7,300만 원이 생깁니다. 11억에 사서 환급금이 3억 7,300만 원이면은 7억 2,700만 원으로 104제곱미터 아파트를 확보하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7억으로 전용 104제곱미터 40평대 아파트를 확보해 버리는 겁니다. 1+1 경우에 59 플러스 59를 신청을 해도 환급금이 1억 1,500만 원 생깁니다. 그러면 11억에서 환급받을 거 계산하면 10억이 되지 않는 금액으로 59제곱미터 아파트 두 개를 확보해서 7년 후에 입주 예상 시세가 23억이니까 이때 기대되는 수익은 7년간 13억에 달하겠습니다. 104제곱미터를 신청해서 7년간 11억의 수익을 낼 것인가, 59제곱미터 두 개를 신청해서 7년간 13억의 수익을 낼 것인가는 투자하실 분의 옵션입니다. 정리를 다시 해봤습니다. 총투자 7억 2,700으로는 104제곱미터 아파트를 확보하는 거고요. 이 경우 7년간 10억 7,300만 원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5구 두 개를 신청할 때는 총투자 9억 8,500만 원이고요. 7년 후 13억 1,500만 원의 총수익이 예상됩니다. 수진 1구역 1+1 매물 동향입니다. 대형 쪽 먼저 보겠습니다. 대형 쪽 40평대 부근에 있는 매물들이 공시가격 대비 2배 아래 수준에 나오고요. 2배 아래 수준이라는 거는 대부분 프리미엄이 1억이 못 미친다는 얘기겠지요. 초기 투자금은 7억에서 10억 사이, 9번, 10번, 11번 매물은 나오는 임대 수입으로 금융기관의 대출을 이 정도면은 4억, 5억 정도 한다면은 초기 투자금을 많이 낮출 수 있겠습니다. 평당 가격이 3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 10번 매물 2,600만 원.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59 플러스 59, 74 플러스 59, 84 플러스 59, 104 플러스 59를 신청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2분기 1분기인데 잘못 타이핑을 했네요. 1분기에 18건 평균 6억 6천만 원에 평당 3,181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2분기에 15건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평균 7억, 평당 3,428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추진 일정 다들 잘 아시고요. 시공사는 선정이 됐고요. 그래서 금년에 사업시행인가 내년에 관리처분인가가 나면 늦어도 2027년에 일반 분양이 되어서 2030년에 입주할 걸로 보입니다. 신축 5668세대, 권리자 2600여 명 추산입니다. 신축 5668세대 중에 전용 74에서 104까지 우리가 말하는 30평대 이상 아파트가 2500개 가까이 지어지기 때문에 권리자 2600여 명이 대부분 본인이 원하는 평형에 신청해서 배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오해됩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는 성남재개발 뉴타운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성남재개발 뉴타운 블로그의 포스팅을 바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